혹시 당신이 챌린저 탐켄치 장인 탐신님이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laughs> 탐신님, 여러분들 사실 이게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어요.
네.
탐신님을 2주 전에 섭외하려고 했거든요. 2주 전인가 한 1.5주 전? 한 10일 전? 근데 그때 때마침 탐켄치가 너프를 당했고, 그 바로 하면은 또 장인분들도, 그러니까 장인분이 소개하면, 그러니까 뭐 어디서 방송하고 뭐 딱 챌린저 탐켄치 장인.
아, 저는 이제 유튜브에서만 방송하는 탐켄치 장인 탐신입니다. 그리고 그 탐켄치가 저는 처음에 이제 개리 형님 거 이제 그 뭐지?
아, 네네.
유튜브를 보고 이제 탐켄치를 이제 막 하신다고 하길래 제가 이제 친추를 보냈는데 받아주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한번 같이 게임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갑자기 이제 장인을 만나다를 이제 저한테 이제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근데 갑자기 탐켄치가 너프 먹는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제가 중간에. 그래가지고 아니 갑자기 탐켄치 딱 이 시점에 해야 되는데 그 왕왕님이랑 하셨더라고요 그때. 그래가지고 좀 당황스러웠어요 제가. 아, 이거 유지를 못하면 어떡하나. 그래 열심히 제가 다시 연구를 해가지고 다시 챌린저 복귀했습니다.
아, 여러분들 탐신님은 저는 다 아는데 혹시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어딨냐, 여기 있다. 여러분들 탐켄치 most 거의 <laughs> most 2가 알리스타인데 승률 30, 이거는 그냥 없다고 뭐야, 오른 승률 30.
아, 아, 저 오른은 제가 네, 네,
아, 여기 일단은 거의 원챔이죠. 이거는 딱 보시면 딱 느껴지죠. 거의 원챔이고 챌린저입니다. 지금도 현재 챌린저예요. 지금 op.gg에 탐신 검색하시면 챌린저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서포 탐켄치는 안 가시죠?
가끔 가는데 top을 거의 주로 가는 편이에요.
거의. 아, 그러니까 이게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탐신님은 라인 탐켄치 진짜 가끔 미드도 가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막 그러니까 서포 탐켄치는 진짜 진짜 라인 꼬였을 때나 가는 거지, 탐신님은 라인 탐켄치라는 거, 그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뭐 본론으로 들어가자면, 네, 말씀해 하셨다시피 탐켄치가 탱커인데 다리우스, 레넥톤, 아트록스 이거 다 패가지고 제가 하자마자 너무 이거는 개쩌는 챔프다, 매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연습을 하려는 찰나에 너프를 먹었죠.
네, 네, 맞아요.
근데 그게 진짜 막 숫자 놀이가 아닌 그냥 메커니즘 자체를 좀 바꿔놔가지고 저는 일단은 탐신님 하는 거 좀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약간 어떻게 하시나. 나는 손 못 댈 것 같아서.
아, 네. 저도 진짜 처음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 hotfix 전에 이게 챔피언이 아닌 거예요, 이게. 와, 이거는 진짜, 네.
아, 근데 좀 심하긴 했어.
진짜 너무 심한 거예요, 이거는. 챔피언이 아니야.
여러분들도 인정할 거야. 진짜 좀 심했어.
제가 이거 플래티넘에서 실험을 해봤는데 플래티넘에서도 제가 허덕거리는 거예요. 와, 이건 진짜 심하다, 이거는.
와,
그래서 저희 클럽이나 이제 유튜버 하시는 분들, 보시는 분들 전부 다 문의 좀 넣어달라고 제발 막 같이 항의를 했거든요. <laughs> 네, 며칠 뒤에 해주더라고요.
어때요? 라이언스요?
네.
라이언스가요?
네.
저 2년째. 잠깐만. 이것도 약간 국룰인가요?
아, 이거요?
이거 약간 제가 맨날 이진영 시작할 때 다리우스 맨날 여기 서 있거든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스탄 이건 켄치전인가요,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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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일로 올라오면은 평 Q 평 해가지고
저, 저 여기도 많이 서 있어요, 여기. 일부러 여기 와드 받고, 여기.
어디요? 아, 여기도요?
예, 여기 숨어 있다가 여기 올라오면은 애들이 일로 들어요.
아, 여기
일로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이거 와드 받고, 와드 받고.
<laughs> 진짜 개바다. 아, 저기 지나가다가 평 Q 평 맞고 그냥 반피 까이는?
그냥 유착 키면은 무조건 플래시는 빠지거나 킬각 나올 수 있어요.
아, 이게 뭐 다리우스네 그냥. <laughs>
저렇게 올라오잖아요. 원래 걸렸으면 저거는
아, 그러네. <laughs> 아, 잠깐만, 나 구경하다 좆됐다. 집중해.
최소 풀 빠져요, 이거.
<laughs> 이게 뭐야? 아니, 이거 뭐야? <laughs> 뭐야? 어씨, 아, 저렇게 하는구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CS 안 먹어도 어차피 쟤도 못 먹으니까.
아, 당하면은
다리는 진짜 1렙을 조심해야 돼. 다리 제 탐켄치가 질 수도 있거든요. 저도 1렙 안, 저 안 싸워요, 1렙 때.
아, 11.
다리랑.
그래, 다리우스가 오, 와우.
W 찍으면 너무 사기라.
근데 다리우스는 뭐. 아, 뭐 찍지? W? 그래.
아!
이?
아, 아깝다.
깨벨. 제발, 제발. 핫! 아칼리가 점화? 뭐야? 아, 바이 미드네. 일단 바이 미드에 있고, top은 비계부로 한 번에 꼬라박는 라인이고.
오.
와, CS 2배 차이. 2배 넘죠? 2.5배. 근데 여전히 세긴 세. 저거 잠깐만. 아, 진짜 bottom
보여주나?
안 될 것 같은데. 아, <laughs> 진짜 퍼킹.
아하.
Bottom 4death네 벌써.
원래 진 라인 가면 안 돼요. 저 라인 버려야 돼.
아, 근데 제가 사람이 너무 사람을 못 버리는 성격이라서 일단은 그 밥상이 마련됐거든요. 굉장히 불리한 상황. 와, 지금 아마 대지용을, 와우, 대지용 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즈리얼이 유미한테 시비를 걸었어요. Nice. Bottom은 가면 안 되겠다. 리신이 어디로 갈라나?
궁극기.
근데 괜찮을 것 같은데? 왜? 아! 세명 이거?
안 돼! 까비.
안 돼! <laughs> 아, 이거 2대2는 무조건 이기는데.
<laughs> 아, 까비.
아, 바위가 있네. 와우, 와우, 와우. 뭐야? 버그인가? 미드 이거 되냐, 근데? 리신아?
아칼리 잡기 힘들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친구? 아무리 봐도 안 될 것 같은데. Wow! Kill score 8대2. 레전드인 상황. 오른 상대로 아칼리요?
천천히, 천천히.
나쁘진 않은데 아까 그 제가 bottom 도와주느라 그거 망해가지고 그거 빠지셔야 될 거예요. 아칼리짱도 가요. <laughs>
아, 궁 있나? 아, 죽었다.
지금 이 상황, 이 숨 막히는 상황, 여러분들 질 것 같죠? 저도 질 것 같아요.
왜 타본데 갑자기.
게임 안 하겠다고 선언한 것 같은데? 역시 첫판이 연습 게임인가? 아, 저 장인을 만나다 때는 아, bottom 게임 안 해! <laughs> 개새끼들아! <laughs> 아, 뭐해 bottom아! 혹시 탐신님도 운이 안 좋으신가요?
아, 까비.
<laughs> 걔 고통받고 있어. 여러분들 이번 판은 프리 패스를 해야 될 거. 오, 나이스가 아니죠? 아칼리 올라갈 텐데. 어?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어?
<clears throat>
아칼리만 어떻게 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레전드 첫 판부터 유미 원딜. 아, 뭐해! 이제야 정신 차려.
아! 그럼 내가 bottom 가야 되나? Bottom 갈게요.
아, 바이가 어디지?
아, 일단 가야지.
아, 바이 여기네.
어쩔 수 없어 이거. W W W W. 아, 너무 잘 컸다. 아, 힐이 다 있네. 까비. 너무 아쉽다 이거. 아, 이거 잡았으면 600원인데. 까꿍. 아칼리 왔죠요? 오? 와! 와!
어, 살았다.
이게 탐신인가?
아, 리신이 백업이 좋았어.
네네네. 제가 라인 클리어 기가 막히거든요? 야, 제발!
오케이.
백핑 한 2000번 찍으면 빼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어쩔 수 없어 이즈리얼 성장하면서 탐켄치 앞에 던져놓고 비비면서 약간 오른 유미 나미 이런 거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와중에 대포를 안 먹는다고?
아, 뭐야 이거.
와, 2대1을 버티지만 잘 버티긴 한다. 근데 저희 팀 백업 없을 거예요 아마.
아, 이길 수 없다. 이를 못 이겨.
빠르게 다음 판도 킥 보진 않긴 해요.
갈게 가죠.
오케이, 첫 판은 연습 게임.
선풀기, 선풀기.
근데 뭐 어쩔 수 없어. 저거 뭐 bottom 죽자마자 서로 핑 찍으면 국룰이거든요. 어쩔 수 없어. 아, 그래도 아까 그 팁은 굉장했다 진짜. 기가 막혔다.